간다 간다 간다. 아, 까비.
말도 안 된다고!
저들의 방어를 뚫겠습니다.
장비를 정지합니다.
빨리 가요.
서린이 길을 알려줄 거야.
돌 굴러가요. 갑니다. 가는 중. 가는 중. 아씨. 에이.
절 못 믿는 거예요?
나이스. 어. 어. 아! 오케이, 잡았죠? 보셨어요, 님들아?
뼈는 형편없는 부품이다.
끌었다. 저 팔 있음, 팔 있음. 어. 여기 아리? 오케이, 나이스. 봤죠? 와, pentakill 먹여줬다.
어,
와, 찌렸죠? 인정?
아, 전
내가 앞에서 몸 되니까는 타워 때리세요.
불만 준비해줘.
알으셨죠, 님들? 딱 찍어버리기, 돌려버리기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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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자식들, 나 가렌이야. 가렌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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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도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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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와서 빠세, 빠세레, 쓰레, 쓰레, 쓰. 오케이, pentakill.
해갖고 참 업타임 저한테 좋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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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잡았죠? 자식, 아, 아, 불 붙였어. 찔러, 찔러. 막 죽여. 때려. 오케이. 들어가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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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시, 뿌시.
저 못 잡나? 못 잡나? 오케이! 봤죠? 이게 바로 레오나 캐리라는 겁니다. 오케이, go! 들어가! 오케이! 오케이! 아, 레오나 찌려버렸다. 인정?
카드 한 장 골라봐.